송검사와 내연녀가 밖으로 나올 기미는 전혀 보이질 않는데 그냥 기약 없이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건가? 깜짝이야. 간 떨어질 뻔했다고. 도대체 누구지? 설마 송검사는 아니겠지? 아, 맞다. 아까 버피도 선생님께서 도청장치 퀵으로 보내준다고 하셨잖아.
퀵 서비스입니다. 전호태 씨 맞으시죠?
네, 제가 전호태입니다.
이거 받으시고 여기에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이 도청장치를 어떻게 하면 송검사와 내연녀가 함께 있는 집안에 설치할 수 있을까?
호태 씨가 도청장치 설치하는 일을 잘 마무리만 한다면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 쉽게 풀릴지도 모르겠는데. 송경철, 난 세상에서 널 가장 경멸해. 너라는 인간의 끝은 내가 꼭 지켜봐 줄 테니 각오 단단히 하는 게 나을 거야.
사장님 오셨어요? 여기 계신 분이 건물 매입하신다는 사모님이세요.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겠습니다.
1층에 그 김밥집 있는 건물주분이신가요? 반갑습니다. 유진이 그년한테 제대로 한 방 먹이고 가게에서 내쫓을 수 있다는 게 제일 마음에 든다고. 석구한테는 건물 사주고 유진이 그년은 알거지로 만들 수 있는 신의 한 수 아니겠어? 알았습니다. 그냥 18억에 계약하는 걸로 하시죠.
정말 시원해. 이제야 조금 살 것 같은데. 어라? 저 사람이 지금 왜 여기 있는 거지? 저 여자는 도대체 저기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아줌마, 자꾸 그렇게 민기적거릴 거야? 빨리 올라가서 5층부터 바닥 빗자루질을 끝내야 내가 걸레질을 할 거 아니야? 이렇게 꼼지락거리면 밤늦게까지 일해야 하는 거 모르냐고.
죄송합니다, 사장님. 제가 잠깐 딴 생각을 했었나 봐요.
일하기도 정신없는데 멍 때리고 있을 시간도 있나 보네. 5층부터 빗자루질 끝낸 다음에 출입문 유리창에 파리 한 마리 앉지 못할 정도로 깨끗하게 닦아놓으라고. 지난번에 3층 사는 까탈스런 아줌마가 잔소리 엄청 심하게 했으니까 주의하지 않으면 이 거래처 떨어질지도 모른다고. 이전에 일하던 아줌마 있었을 땐 주민들한테 깨끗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아줌마가 일하면서부터 여기 주민들한테 민원이나 잔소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 줄 알아? 내가 믿음과 신뢰로 이 바닥에서 10년 넘게 버텨온 사람인데 아줌마 때문에 내 거래처 다 떨어져 나가면 책임질 거야? 책임질 거냐고. 아무튼 앞으로 한 번만 더 주민들한테 민원 들어오게 하면 나도 더 이상 아줌마 데리고 일하기 힘들다는 것만 알아두라고.
죄송해요, 사장님. 바로 올라가서 빗자루질 마치고 내려오겠습니다.
지금 수습 기간이라 한 번은 더 기회 줄 테니까 앞으로는 정신 바짝 차리고 일하는 게 나을 거야. 세상에 남의 돈 벌어먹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사장님한테 피해가지 않도록 앞으론 정신 바짝 차리고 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에서 살아남으려면 무조건 입주민들이 갑이니까 뭐라고 잔소리하면 쓸데없이 싸우지 말고 무조건 잘못했다고 빌라고. 그러면 입주민들도 그냥 적당히 넘어가게 될 테니까 더럽더라도 그렇게 하라고. 그리고 301호에 사는 여자가 동대표니까 혹시라도 마주치면 인사하고 잔소리하더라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될 거야. 그 여자한테 밉보였다간 우리 거래처 떨어지니까 명심해야 해. 내 말 알아들은 거지 아줌마?
명심하겠습니다, 사장님.
그래 알았어. 그럼 빨리 올라가서 10분 내로 먼지 하나 없이 빗자루질하고 내려오라고. 내가 올라가면서 전부 확인할 거니까 깨끗하게 해야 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청소하면서 사나 보네. 고작 이렇게 살려고 나와 아버지 버리고 도망간 거야. 근데 함께 일하는 사장같이 보이는 저 인간은 군대도 아닌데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 무슨 막말을 저렇게 심하게 하는 거야. 힘들었겠지만 나와 아버지 옆에서 남편 그리고 엄마로서 있어줬다면 아마 지금의 내 상황에선 난 당신에게 모든 걸 다 해줬을 거야. 나에게 엄마란 기억은 많지도 않지만 그 짧은 기억조차도 슬프고 아프고 괴로운 것밖에 없었다고. 왜 저 여자만 마주하면 떠올리기 싫은 괴로운 기억들이 자꾸 떠오르는 걸까? 겉으론 모두 잊었다고 스스로에게 위로하면서 살아왔지만 너무 괴로웠던 상처의 파편들이 아직도 내 가슴 속 깊숙이 박혀있기라도 한 건가? 저 여자는 날 버린 여자인데 왠지 모르게 발길이 닿아지지 않는다고.
아줌마가 우리 빌라 청소하는 사람인가요? 근데 이전에 보던 아줌마랑 다른 사람 같은데 청소하는 사람 바뀐 건가요?
네, 제가 지난달부터 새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쩐지 그래서 이전 아줌마가 청소할 때랑은 다르게 많이 지저분했나 보네요. 이전에 일했던 아줌마 같이 청소 좀 깨끗하게 하실 순 없는 건가요? 계속 이렇게 지저분하게 청소하시면 업체 바꿀지도 모릅니다. 여기 보세요. 지금 빗자루로 쓸고 내려왔다고 했는데 여기 모래 그대로 있는 거 보이세요?
제가 아직 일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많이 익숙하지 않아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깨끗하게 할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내가 아줌마 말을 왜 믿어야 하는데요?
차라리 들어오지 말 걸 그랬어. 날 떠나기 전까지는 세상 누구보다 든든한 엄마였지만 이젠 나와 상관없는 여자가 저렇게 비참해지는 모습을 보니 나까지 너무 비참해진 기분이 들어가.
아줌마 말은 도저히 못 믿을 것 같으니까 무릎이라도 꿇으면 믿어줄게요. 어때요? 못하겠죠?
아닙니다, 사모님. 제가 100번이라도 이렇게 무릎 꿇고 빌 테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하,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당신 도대체 누구길래 우리 엄마한테 이렇게 싸가지 없이 하는 거야? 이가 뭔데 우리 엄마한테 무릎을 꿇리는 거냐고. 뭐 하고 있어요? 어서 일어나지 않고.
나 이 빌라 동대표다. 아줌마, 이제 아들내미까지 데려와서 협박하는 거야?
그 주둥이 찢어버리기 전에 닥치지 못해.
뭐라고? 주둥이를 찢어버린다고? 아줌마, 자식 교육 이따위밖에 시키지 못한 건가요?
네가 남의 집 가정교육에 대해서 운운할 정도로 훌륭한 인성은 아닌 것 같으니 입 조심하는 게 나을 거야. 꼴랑 거지 같은 허름한 빌라에 살면서 자기보다 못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한테는 맘대로 하고 싶은가 보네.
너 방금 거지 같은 빌라라고 한 거야? 그럼 넌 이런 허름한 빌라라도 있어? 지 엄마가 청소하는 주제에 어디 와서 허세를 떨어? 지금 네 꼬라지를 보라고 그런 말 할 분위기가 되는지 정말 보자 보자 하니까 거지 같은 게 어디 와서 주접을 떨고 난리야?
나 모욕하고 욕하는 건 참을 수 있지만 왜 우리 아들까지 욕하는 거야?
아줌마, 미친 거야?
이건 정말 기약 없는 기다림 같은데 송검사와 일행이 나오지 않으면 내일 아침까지 차 안에서 꼴딱 밤새야 할 것 같은데 그럼 버피도 선생님께서 보내오신 도청기도 확인할 겸 상자 한번 열어볼까? 10개나 보내셨네. 아마도 급하게 사용할지 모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여유분까지 보내주신 것 같은데 근데 왜 풍선과 이상하게 생긴 장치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주신 거지? 도무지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는데.
버피도 선생님께서 쪽지도 같이 보내오신 것 같아. 풍선을 넣어주신 이유가 적혀있을지도 모르니 어서 읽어보자고.
호태씨, 혹시 몰라서 도청장치는 여유있게 보내드립니다. 급하게 사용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 차 안에 잘 비치해두세요. 도청장치와 함께 만능 열쇠 그리고 헬륨가스 주입기와 풍선도 같이 보냅니다. 만능 열쇠는 일반적인 열쇠같이 놓고 돌리면 자동으로 열리니 딱히 사용하기 어려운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소형 헬륨가스 주입기와 풍선을 같이 보낸 이유는 송검사 내연녀 집엔 분명히 CCTV가 설치되어 있을 테니 집으로 들어가기 전에 모든 CCTV 위치 확인한 다음에 풍선에 헬륨가스를 주입하시고 CCTV 있는 곳에 헬륨 풍선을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불필요한 호태씨의 노출을 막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이 장치와 풍선이 그런 용도였구나. 역시 버피도 선생님이야. 그나저나 송검사와 내연녀 그리고 혼외자 아들이 집 밖으로 나가야 이걸 설치하든 말든 할 텐데 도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지? 하지만 버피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 굉장히 중요한 일 같아 보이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빈틈을 노려보자고.
제니퍼 언니와 은채 씨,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뒷정리는 제가 할 테니까 일찍 들어가 보세요.
유진 씨, 섭섭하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린 죽어도 같이 죽고 살아도 같이 사는 의자매인 거 모르셨어요?
제니퍼 언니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저희 모두의 일이니까 마음 쓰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해요, 유진 언니.
그리고 저는 유진 씨 차 타고 우리 세 자매가 함께 퇴근하는 시간이 유일하게 힐링하는 시간이라 교통비도 아낄 겸 유진 씨와 함께 퇴근할 거예요. 근데 강철 씨 마지막 배달 나간 지 한참 된 것 같은데 아직 도착 안 하신 건가요?
그러게요. 너무 늦는 것 같아 걱정되네요. 혹시 배달하다 사고라도 난 건 아니겠죠?
설마 그럴 리가요. 제 생각엔 마지막 배달이라 긴장감이 풀어져서 어디서 좀 쉬다가 오는 거 아닐까요? 근데 강철 씨가 유진 씨 차로 배달 중이시니 강철 씨 도착하기 전까지 우린 꼼짝없이 퇴근하지 못하겠는데요. 아마 오늘 강철 씨 없었다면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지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유진 씨가 강철 씨 알바비 두둑히 챙겨주셔야겠어요.
물론이죠. 혹시 강철 씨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강철아, 우리 아들 이렇게 멋지게 자랐구나. 엄마가 너한테 이런 모습 보여서 정말 미안하다.
당신 혼자 살겠다고 아버지와 나 버리고 도망갔으면 죽을 때까지 안 보이는 곳에 가서 잘 살기라도 할 것이지. 왜 또 내 앞에 나타나서 사람 마음을 이렇게 집어넣는 거냐고. 당신 때문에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살았는지 당신은 모를 거야.
엄마가 정말 미안하다, 강철아.
당신은 내 엄마가 아니야. 이미 내 기억 속에서 지운 지 오래야. 역겨우니까 다시는 내 엄마라는 소리 하지 말라고.
잠깐만, 송검사와 내연녀가 밖으로 나왔어. 차 타고 어디로 나가는 것 같은데? 송검사 집으로 들어가서 도청장치를 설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 것 같아. 송검사 혼외자 아들이 함께 나오지 않은 게 마음에 걸린다고. 하지만 이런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선택의 여지는 없는 것 같아. 송검사 차가 완전히 사라지면 바로 집으로 들어가 보자. 사모님과 버피도 선생님을 위해서 이까진 일 정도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가보자.
지금 짬뽕툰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다음 영상들 미리 보기와 오직 멤버십에서만 독점으로 공개되는 숨겨진 많은 비밀 이야기들도 시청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짬뽕툰 스토어에 방문하시면 딸같은 며느리 영상 제작에 후원이 되는 쿠팡과 짬뽕툰이 콜라보한 다양한 물건들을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